그 다음에 요 항목들 위치도 조금 바꿔보고 싶어요. 동번지가 좀 뒤로 빠지고 단지명이 제일 앞에 나왔으면 좋겠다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단지명을 맨 앞으로 당길 수 있어요. 요 그 메뉴 탭에 아무데나 클릭을 하시면 왼쪽으로 굵은 검정색 선이 생깁니다. 한번 당겨볼까요? 어? 움직이죠? 등급 앞으로, 매매 전세 앞으로 옮겼습니다. 클릭했던 클릭 드래그해서 놓으면 단지명이 움직여져요. 다시 한번 옮겨볼까요? 뒤로? 다시 움직여지죠? 이거는 내 메뉴에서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움직이면 됩니다. 요 칸이, 칸에 적용해서 그대로. 요 매, 이제 그 매물장 보니까 이 중에서 아까 요 위에 상위 메뉴들을 한 번씩 훑어볼 텐데, 지금 단지명을 앞으로 해놨고 매매 전세 월세 구분도 해놨고 동번지 간격 넓으니까 조금 조정했고 동호수 이렇게, 아, 이 정도면 보기 좋겠다. 목록 위치 저장을 했습니다. 자, 상세 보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잠실 트리지움 삼백이십육 동 천백일 호 내역 보고 싶어요. 더블 클릭해도 좋고요. 그냥 여기 파란색 선으로 선택이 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엔터키를 치셔도 상세 보기가 바로 뜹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내가 예를 들어서 상담한 내용들을 여기에서 입력을 할 수도 있겠죠. 이천십일 년 오늘 사월 십팔 일 내용, 아, 주인이 급하다고 함, 뭐 이런 식으로 메, 메모를 해 놓을 수 있겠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날짜가 좀 지나갔어요. 오늘, 오늘 오전에 주인이 급하다고 연락이 왔었는데 오후에 다시 통화를 했어요. 이 집을 누군가가 보겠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 똑같이 보겠다는 날짜가 사월 십팔 일 날 오늘 오후에 통화를 했어요. 오후에 어, 답사할 손님 있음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리고 요 답사하는 손님이 나하고 시간 약속을 했어요. 그러면 요 확인 날짜를 해당 사항 있음을 체크하셔서 손님하고 약속한 날짜는 내일 보러 가기로 했어요. 십구 일 날 보러 가기로 했다. 이렇게 체크를 해 놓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놓고 여러분께서 이제 이거 쓰실 때 조금 습관처럼 하셔야 될 부분은 뭐냐면 Alt S 단축키를 써서 내가 지금 요 주인이 급하다고 오전에 통화했었고 오후에 답사할 손님도 있어서 이렇게 체크를 했어요. 근데 그냥 닫게 하시면 얘가 기억을 못 하잖아요. 여러분이 엑셀 문서를 쓰시든지 한글 문서를 쓰시든지 할 때 작성을 다 한 다음에는 컨트롤 S 해서 저장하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는 Alt S 단축키를 써서 저장을 합니다. 아, 못 찾겠으면 요 아래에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닫기를 확인을 하면요. 자료를 수정한, 수정한 자료를 등록을 할 거냐 하고 물어봅니다. 뭐 당연히 그렇게 하죠. 자, 그러면 지금 방금 봤던 삼백이십육 동 천백일 호의 내용이 그대로 정확하게 입력이 되어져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볼 필요 있죠. 엔터 버튼 누르면 지금 방금 제가 입력했던 내용들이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러면 요 확인일자 왜, 확, 왜 확인일자 체크하고 이렇게 썼느냐 궁금하시죠? 요것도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나가서 일정 관리를 한번 가볼게요. 자, 일정 관리를 가면 여기 십구 일자에 확인일자 한 건 써 있습니다. 그쵸? 요거를 상세조회해도 좋고요. 아니면 더블 클릭해도 좋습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답사할 손님 있어요. 날짜는 사월 십구일 날 갈 거예요 하는 세부적인 이런 일정들이 자동으로 입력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그 네이버 칼렌다를 쓰기도 하고 보통 엑셀로 또 만들어져 있는 뭐 엠에스 워드로 되어져 있는 그런, 어, 스케줄표를 쓰기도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런 상세한 부분 있잖아요. 답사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 손님하고 뭐 점심 약속을 했다거나 하는 부분도 확인 일자를 통해서 저장을 하면 내가 별도로 일정 관리하지 않아도 일정 관리 자체에 입력이 바로바로 된다는 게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 물론 그 기존에 나와 있는 프로그램들도 보면 일정 관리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주로 계약을 기준으로 한 일정 관리가 보여지잖아요. 근데 여기에서는 사소한 일정 관리도 전부 보여질 수 있다. 내가 메모해서 그것을 기억을 해야 되겠다고 아까 확인 체크만 했던, 했던 내역들이라면 바로 볼 수 있다. 요런 거죠. 그래서 이 확인 일자에 체크를 해서 일정 표시를 하면 자동으로 내가 기억을 할 수 있게 되고, 또 그 일정이 어디에 나타나냐면요. 여기에 한 달 일정에 아까 두 건이었는데 지금 세 건으로 늘었죠. 내가 이번 달에 어떤 일정이 되어져 있는지 이렇게 확인을 해서 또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어, 편리한 기능 같아요.
다시 매물 매수로 들어가 볼게요. 자, 매물 매수 들어가서 아파트 매물 지금 다 당겨져 있는데 이제 여러분이 검색을 한번 해보고 싶죠. 정말 이 알디비폰 최고의 장점인 것 같아요. 이 자료들이 전부 다 내 컴퓨터에서 내가 관리하는 그런 데이터들이, 데이터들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여기에서 검색을 할 때 별도의 그런 절차 없이 그냥 편안하게 바로 검색을 해볼 수 있는데요. 한번 해볼게요. 검색 단축키는 S라고 했어요. 못 찾으시면 요 위에 있습니다. 누르면요, 그 검색을 할 수 있는 이런, 어, 필드들이 다 나오죠. 여기에서 뭐 등급도 체크해 볼 수 있겠고 단지명도 체크해 볼 수 있겠어요. 단지명으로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잠실 트리지움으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검색 Alt S 똑같습니다. 하면은 잠실 트리지움에 대한 물건들만 나란히 쭉 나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건 있네요. 그러면 여기에 등급으로 매물의 구별도 되어져 있고요. 가격도 오름차순, 내림차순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평형도 마찬가지고요. 다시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전체로 돌아가는 거는 T 누르면 되죠. 정상 물건, 요 삭제된 물건 빼고 보신다면 G 누르시면 정상 물건만 보실 수 있고요. 여기에서 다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자, 이제는 평형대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평형 이십 평형대, 삼십 평형대 좋죠. 이십 평형대 이십으로 치면은 얘가 이십이라고 딱 정해져 있는 애들만 찾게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십이 평형도 있고 이십삼 평형도 있고 이십오 평형도 있어요. 그러면 이 평수에다가 이자만 치면 되죠. 그러면 이가 들어와져 있는 애들은 전부 다 모여질 거예요. 검색 단축키는 Alt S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잠실 엘스, 트리지움, 뭐 기타 등등 해서 쭉 나왔네요. 열두 평짜리도 있네요. 열두 평짜리도 나왔네요. 요거는 여러분이 내림차순으로 보시거나 오름차순으로 보시거나 해서 어, 물건을 찾아내기가 쉬울 거고요. 매매 가격도 마찬가지로 오름차순, 내림차순으로 확인해서 여러분이 어, 체크를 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하죠? 만약에 여러분이 혹시 상가를 하신다면 상가 매물의 뭐 권리금이라던가 굉장히 물건들이 다양하잖아요. 거기에서 콕콕 집어낼 수 있는 아주 유용한 툴이라고 생각이 돼요. 다시 G를 누르면 정상 물건들을 리스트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검색 재밌는데 한번 더 해볼까요? 네, S 눌러서요. 이번에는 전체 물건 중에서 어, 제가 개인적으로 아, 이 물건은 최선을 다해서 팔 수 있겠다 하는 물건에 등급을 매겨 놓았습니다. 일 등급 물건 한번 찾아볼게요.
물건 세 건이 따다닥 보여지네요. 이거는 어, 손님만 있다면 바로바로 팔 수 있는, 내가 오늘 목표를 가지고 팔 수 있을 만한 물건이다 잡아놓은 거거든요. 여러분 사무실에서 굉장히 많은 물건들을 가지고 있지만 장부를 가지고서 매일매일 내가 팔기 좋은, 아, 이 정도면은 내가 거래 성사시키기가 쉽겠다 하는 물건들을 뽑아놓기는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내가 물건별로, 아, 이 물건은 주인하고 가격 협상 잘 됐어 해서 등급이 올라가져 있는 물건이라면 내가 핫이라도 이렇게 검색을 해서 작업을 바로 해볼 수 있겠죠. 뭐 이런 경우는 바로 전화를 해서 주인하고 try 해볼 수 있는 거고, 혹시 다른 부동산에서 손님이 있다 할 경우에 제시를 해줄 수도 있는 물건이겠죠. 다시 G를 누르면 정상 물건만 보여집니다. 올드 물건이 뭐냐고요? 올드 물건은 자, 이 중에서요. 제가 요 임대 잠실동, 예, 잠실동 이백오십, 아, 잠실동 팔, 잠실동, 잠실 엘스 팔 동 백십 호 거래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물건 리스트에 굳이 보여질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삭제를 시키면 되겠죠? 삭제를 시키면 이 알디비폰에서는 기존의 매물 자료가 그냥 한 방에 삭제되는 게 아니에요. 올드 처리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떠요. 그러면 예 라고 하죠. 그러면 아까 그 팔 동 백십 호는 없어졌어요. 지금 화면에는 안 보이죠? 요 리스트, 매물 리스트에서는 보여지지가 않아요. 어디에도. 그러나 올드로 가보면 이쪽에 있습니다. 요거는요, 예를 들어서 최근에 계약을 바로 해서 지금 내 매물 리스트에서는 볼 필요가 없지만, 예, 나중에 또 필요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만기가 다가온다거나 또 변동사항이 생겼다거나 그럴 때 다시 복구를 할 수도 있어요. 올드를 몇 건 더 만들어 볼까요? 잠실, 잠실 엘스 칠 동 백육 호도 삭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스트에서 안 보이죠? 칠 동 백육 호였었는데 안 보여요. 올드로 가면은 요 리스트들이 다 보여집니다. 여기에서는 한 번 더 삭제를 하게 되면 아주 삭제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면 화면에서도 내 데이터에서도 완전히 빠지게 되는 겁니다. 요, 요 리스트는 별로 필요가 없으니까 완전히 삭제를 한번 해볼게요. 현재 매물 자료를 완전 삭제하시겠습니까? 예, 얘는 필요 없으니까요. 얘네들은, 얘네들은 지금 현재는 계약을 할 수 없는 매물이라 하더라도 하시라도 내가 다시 계약을 할 수 있는 매물이 되는 거죠. 없어지지 않았는데. 복구도 할 수 있다는 거죠. 복구 단축키 U이면서 여기에 못 찾으시면 요 맨 위에 복구 메뉴 있습니다. 선택을 하면 복구 처리하시겠습니까? 예 하면 올드 리스트에서는 빠져있지만 정상으로 가볼까요? 정상으로 가면 아까 그 팔 동이었죠? 팔 동 백십 호 물건이었던 것 같은데, 예, 다시 들어와져 있습니다. 올드에 들어가면 잠실동 엘스 칠 동 백육 호도 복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올드 리스트에는 이제 아무것도 없네요. 정상 물건으로 오면 잠실 엘스 칠 동 백육 호 다시 돌아와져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하죠?